전국에 계시는 강박사 건강교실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한가위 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10월 4일입니다. 10월 4일 일요일. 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서 좀 준비한 자료를 설명드릴까 합니다. 우리 인간의 눈에 보이는 것은 사실은 극히 일부분에 지나지 않죠. 지금 문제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이렇게 막강한 힘을 온 세계 국민들을 죽이기도 하고 엄청 그 공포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더 무섭습니다. 그 뭐냐? 그 신비로운 힘이 있어요. 신비로운 힘. 이 신비로운 힘이라는 것이 뭐냐? 결국은 정보다 이겁니다. 요즘 정보화 시대라고 그러죠. 정보화 시대. 온 세계가 전부 정보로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 우주가 정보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QR코드, 여러분 잘 아시죠? QR코드라는 거. 요즘 뭐 명함도 QR코드 명함을 만들고 있고, 가게에 들어가면 전부 QR 그 핸드폰으로 또 이걸 찍고 들어가고 QR코드로 뭐 모든 그 계산도 다 하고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게 모든 것이 QR코드에 그 개인의 모든 정보 이런 것이 은행의 통장까지도 들어가 있어 가지고 금방금방 이렇게 결제가 됩니다. 그래서 정보화 시대입니다. 예를 들어서 녹음 테이프라든지 우리가 CD, 그 다음에 어떤 칩, 컴퓨터 클라우드, 그 다음에 빅데이터, AI 이런 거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은 이런 것들이 우리 눈에 보일 때에는 뭐 별거 아니고 그냥 이렇게 보이지만은 그 속에는 어마무시한 그런 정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보. 그래서 오늘날 사회는 정보화 사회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 이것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생체 플라스마라고 하는 양수, 모유, 오줌 이것도 이 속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담긴 정보가 신비로운 힘이죠. 예를 들면 기적의 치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경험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기저질환이 있거나 어떤 참 병이 낫지 않고 또 치유가 불가능한 그런 질병의 경우에 병원에 가서도 안 낫고 무슨 뭐 별의별 그런 대체 어떤 뭐 의학이라든지 뭐 해봐도 안 되고 하는데 오줌을 먹고 기적같이 질병이 나았다. 그런 신비로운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결국은 이 오줌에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정보. 그럼 이 오줌에 들어있는 정보라는 것은 뭐냐면 그 어떤 그 면역에 관련된 어떤 물질이라든지 효소라든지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것이 전부 이 정보와 관계되는 거예요. 정보와. 그래서 지구의 환경도 요즘 뭐 문제가 되고 있지만은 온도 1도가 높아지면 회복 불가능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지구 환경 문제는 이제 별도로 하고요. 요거는 그냥 요것과 관련이 있어서 좀 제가 그냥 달아놓은 것 뿐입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한테 자주 제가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만은, 이 태아가 양수 속에서 10달 동안을 생활하게 됩니다. 숨을, 이 물로, 이건 물고기가 물속에 사는 것과 똑같은 상태예요. 태아가 오줌, 이게 태아의 오줌입니다. 태아의 오줌, 양수. 요거의 pH가 얼마나 되느냐 하면은요, pH가 혈액의 pH가 같아요. 우리 혈액의 pH가 7.3에서 7.4 그 사이가 되는데, 양수도 혈액의 pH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태아가 무중력의 세계에서 후라후라 이렇게 수영을 하면서 잘 자라게 됩니다. 양수를 먹고 이게 엄마가 만들어주는 체액에서 아기는 자라게 됩니다. 태아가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태어나면은 이제 모유가 또 나오고, 이 모유도 엄마의 체액이죠. 엄마의 체액. 근데 이게 이제 성인이 되면은 나이가 들고 이제 독립된 개체가 되면 이 오줌이라는 것은 자기 몸에서 만들어내는 체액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양수 모유까지는 다 아무런 의의가 없죠. 근데 엄마의 몸에서 나오는 체액은 깨끗하고 이의가 없는데, 이게 또 내 몸에서 나오는 체액이 오줌인데 이건 더럽다, 막 이렇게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이것을 참 많은 사람들한테 이걸 교육을 시켜야 하는데, 워낙 이것이 그 이권하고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참 교육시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걸 일찍 알게 돼 가지고 정말 엄청난 그런 참 축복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생체 플라스마 오줌에 들어있는 그런 기적 같은 어떤 난치병의 치유 효과를 내는 것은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어떤 그 약리 성분, 약의 물질이 많은 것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그런 면역을 좋게 해주고, 그래서 난치병을 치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보면 오줌에서 극히 일부분 약물로서 개발이 돼가지고 약품으로 판매도 하고 있고 또 의료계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EGF라는 게 있는데 상피세포 촉진 인자입니다. 이건 노벨상을 받은 코엔이라는 사람이 이걸 발견했는데 이런 것이 오줌에 들어있기 때문에 상처 치유가 잘 되고 타액보다는 오줌에 이게 더 많습니다. 또 인터루킨 그 생성을 촉진하고 암세포를 억제하고 16세 이하의 아이들한테 이 EGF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체수, 생체 플라스마 오줌을 마시게 되면은 이 상피세포가 잘 낫고 머리카락도 잘 자라고 손톱도 잘 자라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HCG, 배란 촉진 호르몬, 안지오스타틴 항암물질, CDA 항암물질, 이게 이제 항암 주사약입니다. 그래서 암세포의 이런 메칠화 효소를 저지하는 기능이 있다. 그래서 이 약품으로 다 개발되어 있습니다. 인터루킨 항암물질, 로이코프롤, 백혈구나 임파구, NK세포 이러한 그 촉진, 생성을 촉진하고 활력을 촉진시킨다. 그 다음에 카르나크린, 암 환자 혈액순환을 좋게 해준다. 프라단친, 우울증이 있는 사람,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HCB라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항암 물질입니다. 그 다음에 유리아필이라는 하는 유리아로 만든 이뇨제, 이뇨제다 이거. 그 다음에 유로필리트로핀 임신 촉진제, 그 다음에 퓨리아 스킨, 그 유리아 오줌에 들어있는 요소를 가지고 크림으로 만들어서 피부에 사용하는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아미노커브, 그 다음에 경추용 크림, 그 다음에 프리마린, 에스트로겐 보충제, 파나필 뭐 이런 거, 요소하고 파파인을 혼합해서 연고를 만들어서 피부 궤양이라든지 화상, 곤충 물린 거 이런 데서 이제 약으로 쓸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럼 뭐 이 외에도 많습니다. 예를 들면 FGF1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도 섬유 아세포 성장을 촉진시키는 그런 물질입니다. 이런 것이 있어 가지고 그 당뇨병 그런 인슐린 그런 기능이 정상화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EPO라는 것도 있어요. 조혈인자. 혈소판이 부족했을 때 이런 것이 생성, 오줌을 마시면 이런 것이 잘 생성이 돼가지고 혈소판도 회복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HAF라는 그 응집인자, 이거 인다로 되어 있네요. 이게 인자입니다. 인자, HAF. 혈액이 금방 이렇게 아물도록 하는 거. SPU, 수면 촉진 호르몬. 그 다음에 S equal, 그 다음에 antibody, 뭐 여러 가지 항암 뭐 antibody, 바이러스 항체, 세균의 항체 이런 것들이 오줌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오줌에 스템 셀, 줄기세포도 있다 이거지요. 이거는 뭐 오래전부터 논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1960년, 이 antibody는 1960년대부터 나오고 있고, 이 스템 셀은 한 5, 6년 전부터 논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줌에 들어있는 줄기세포가 상당히 분화도 잘 되고 채취도 용이하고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여러 가지 오줌의 생체 플라스마, 오줌 여기에 들어있는 이러한 그 생리활성 물질, 약리 물질 이런 것들을 지금 밝혀져 있는 것은 극히 일부분에 지나지 않아요. 극히 일부분에. 마치 이게 뭐와 같으냐면은 21세기 지금 전 세계적으로 뭐 선진국 미국을 비롯해서 우주 탐사 많이 하고 있잖아요. 우주 탐사. 마찬가지 또 해저 탐사도 하고 있지만은 이것도 이제 시작에 불과하죠. 우주 탐사, 해저 탐사. 지금 시작에 불과합니다. 현대과학이 이렇게 발전했지만은 꼭 마찬가지로 인체 탐사도 지금부터 시작해야 된다 이겁니다. 지금 뭐 인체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지만은 정말 극히 일부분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인체 탐사도 지금부터 우주 탐사하는 그런 입장에서 국제적으로 연구를 시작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한 어마어마한 무궁무진한 이런 정보 물질이 생체수 플라스마 오줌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난치병, 약으로 치료되지 않는 그런 난치병들이 기적같이 치유가 되고 건강이 회복되고 피로가 회복되고 그런 체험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감사할 일이죠. 정말 감사할 일입니다. 그 다음에 뭐 이것도 제가 자료를 소개한 겁니다만은 우리의 그 방어, 우리 몸 안에 들어있는 그 방어 군대, 이렇게 막강한 군대가 조직되어 있어요. 인체의 면역의 입체 구조다 이겁니다. 뭐 항체, B세포, T세포, 탐식세포 전부 다 우리 몸 안에 이물질이 들어오면 이런 것들이 작용해가지고 대포를 쏘고 탱크로 밀고 총알을 소총으로 쏘고 하는 그런 것과 우리 군대 조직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또 정보가 전달이 되고 군부대하고 국가의 그런 그 군부대 체계하고 사실 똑같아요. 그래서 이 생산 능력이, 항체 생산 능력 보세요. B세포, 임파구, B임파구가 1초에 세포 한 개당 2000개를 만들어낸다 이겁니다.
B세포. B세포가 얼마나 있냐? 혈액 1리터에 3억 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숫자를 보면 뭐 10의 20승, 또 뭐 10의 10승 이렇죠. 또 이 숫자를 계산해 보니까 10의 37승 개. 우리 몸에 들어가 있는 엔진, 미토콘드리아, 이것도 10의 16승 개, 1경이죠. 1경. 사실은 이건 뭐 우리 몸에 들어가 있는 거지만은 우리 육안으로는 볼 수 없죠. 이 계산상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이렇게 된다 입니다. 그토록 우리 몸은 보이는 부분은 극히 일부지만은 그 몸 안에서 흐르고 있는 혈액이라든지 임파액이라든지 신경이라든지 이러한 그 미세 구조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정말 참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신비의 세계입니다. 신비의 세계. 그래서 우리 몸에 갖추고 있는 이 면역계가 그 병균이나 화학물질 이런 걸 얼마나 구별할 수 있느냐? 100억 개를 구별할 수 있다. 뭐 그 이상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면역계를 잘 유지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면역계를 잘 이해를 하고 잘 관리를 하는 것이 모든 암이라든지 그 코로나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것을 이겨내는 자가 면역, 자가 백신입니다. 예, 이게 뭐냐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돼요. 예, 항상 하루하루 기쁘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웃으면서 살아야 돼요. 웃으면서 기뻐해야 됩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돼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돼요. 고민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러한 그 기쁘게 살고 웃고 생활하고 그러면은 혈액이 잘 흐르게 돼요. 혈관이 확장이 돼요. 혈액의 순환이 잘 돼야 암세포도 잡아먹고 이런 면역세포들이 활발하게 작용해서 내 건강을 유지하게 됩니다. 자꾸 가서 그 스트레스를 받고 요즘 뭐 마스크 끼고 다니는 사람 보면 웃지를 않지요. 마스크를 끼고 다니니까 나는 환자입니다 하는 얘기예요. 그거 안 좋죠. 빨리 마스크를 우리가 벗어나야 됩니다. 이런 것을 정치적으로 활용하면 안 돼요. 우리 내 건강을 내가 지킨다는 그런 입장에서 자기 생활을 건강, 이렇게 살면 건강하다. 산에도 다니고 요즘 얼마나 녹음이 좋습니까? 강가에도 다니고 그러면서 운동도 하고 음식도 고루고루 먹으면서 기쁘게 즐겁게 살면은 혈액순환이 잘 되고 면역 임파액의 순환이 잘 되고 신경이 안정이 되고 그래서 부교감 신경이 활발하게 작용해서 이러한 면역 상태가 최상의 조건을 유지해서 감기, 바이러스, 암 이런 것을 내 몸에서 스스로 퇴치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월 17일 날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광고를 하겠는데요. 그 내가 쓴 작가, 강국희 작가와의 만남이라는 제2회 북토크를 지금 북바이북 서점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간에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끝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